안녕하세요. 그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정보보호학과 십육 학번 금강민입니다.
아, 네, 그 사이버 보안학과에서 참석한 활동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감도 부탁드릴게요.
어, 제가 내부 활동도 하고 외부 활동도 많이 했지만 그중에 제일 기억 남는 거로는 작년도에 제가 이공 학년도 학회장을 맡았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학생들, 학우들과 같이 여러 활동들도 하며 이제 코로나 상황이다 보니 아무래도 비대면적인 상황, 비대면적인 활동을 많이 하였는데 그 과정 속에서 같이 뭔가를 이끌어내고 이뤄내고 하면서 많은 것을 느끼고 재미를 느꼈던 것 같습니다.
어, 사이버 보안학과에 입학하려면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요?
아무래도 이거 보시는 분들이 대부분 고등학생이실 텐데 먼저 선행학습으로 해킹 연습을 하거나 뭐 여러 가지 코, 코딩하는 연습을 하는 건 좋, 좋다고 생각하지만 일단은 고등학생이라는 신분에 맞게 대학교에 입학하는 목표를 가졌다면 먼저 대학교에 입학하는 데 요구가 되는 내신이나 학업 성적을 먼저 이끌어내시는 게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사이버 보안학과의 장점이 뭘까요?
사이버 보안공학과의 장점으로는 어, 다른 분들도 얘기하셨겠지만 일 인 일 피씨 아니면은 이제 교수님들이 다 실어, 실무 특화형, 실무에 특화되어 있는 분들로 이루어져 있고, 아무래도 물론 잘하는 학생들에 맞춰서도 질 좋은 수업 환경을 제공하지만 아무래도 좀 수준이 떨어지고 수업을 따라오는데 어려움을 느끼는 학생에게도 동등한 환경을 제공해주는 그런 수업 환경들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형이 이제 재학을 하시면서 혹시 달라진 점이 뭔가 있을까요?
어, 달라진 점은 제일 큰 걸로는 자기주도 학습인 것 같습니다. 이제 저도 고등학교 때까지는 이 해킹이라는 분야에 많은 관심을 두고 진학한 건 아니었지만 들어오고 일 학년 때 에이치티엠엘이라는 과목을 들으며 약간의 씨에스에스까지 배웠었는데 수업이 끝나고 이 학년 때 복학하면서 코딩의 재미를 느끼면서 씨에스에스를 넘어서 자바스크립트, Go language, 어, 파이썬, 자바까지 많은, 많은 건 아니지만 여러 코딩 분야 언어들을 공부를 해보았고, 이제 사 학년이 되면은 학과 특성상 정보보안기사라는 자격증을 공-, 예, 자격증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돼요.
이제 그 과정에서 정보보안 기사를 공부하며 더 기초에 제가 기초가 잘 안 돼 있는 부분까지 공부할 수 있게 되었고, 지금은 이제 정보처리 기사를 공부 시작하였는데, 그러면서 이제 해킹만 뿐만이 아니라 저희의 뿌리는 아이티이기 때문에 아이티 소프트웨어까지 전부 공부하게 되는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어, 이제 촬영하면서 잠깐 보셨겠지만 저런 귀여운 후배가 이제 입학을 했는데 또 다음에도 저런 귀여운 후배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음, 학과에 들어오면 저런 귀여운 후배만 있는 것, 귀여운 선배만 있는 게 아니라 뭐 이런 선배도 있고 저런 선배도 있겠지만, 아무래도 제가 학회장을 작년에 학회장을 하면서 느꼈던 게 선배에, 대- 선배에 대한 어려움을 많이 느꼈던 느끼는 것 같아요. 신입생분들이 선배들이 막 잡아먹고 막 부조리하고 이런 건 없으니까 너무 긴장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공부가 너무 어렵더라도 학교에서 교수님들께 면담을 신청하면은 친절하게 답변해 주시니까 면담도 많이 해보고 학교에서 해주는 수업들 아니면 다른 외부 활동들 여러 가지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마지막 질문입니다. 십 년 후에 자신의 모습이 어떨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제 십 년 후에는 아마 바닷가 앞에서 이백 평 전원주택을 짓고 람보르기니 끌고 다니며 그런 삶을 누리면 좋겠지만, 이제 소소하게, 소소, 아니, 소소하게는 아니고 제 개인적인 목표로 이제 아무래도 사기업, 지금 목표기도 하고 앞으로에도 목표기도 하고 대기업에 들어가 정보보안 담당자를 임하고 있으면, 임하면서 더 높은 직급까지 바라보면서 계속 나아가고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사이버 보안은 나에게 사이버 보안 땡땡땡이다.
땡땡땡이다. 네.
사이버 보안은 나에게 인생의 전환점이다.
전환점이요?
전환점.
세, 세 개인데.
아, 그럼 전환점으로 하겠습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